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인데요. 또 이번 한 주간 마지막 날인데 하나님께서 또 오늘 하루도 잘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차게 또 주말 맞이해서 또 하나님 예배하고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 날이 힘들 수도 있는데요. 또 주말 기다리고 있으니까 힘내서 한 주 하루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소돔을 위해 기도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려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나이까.
예. 아브라함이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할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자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보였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특별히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해요. 근데 우리가 아브라함의 기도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뭐라고 그랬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판단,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돔과 고모라가 죄가 있어서 내가 심판하려고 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소돔과 고모라가 죄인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소돔과 고모라는 죄인이고 죄인들이 많고 죄를 지었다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다만 혹시라도 그곳에 의인이 있다면 의인을 함께 멸하는 것은 옳지 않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무엇을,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자비와 선하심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사실은 기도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해서, 자비를 의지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 중에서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멸하겠습니까? 왜 오십 명이라고 했을까요? 그 당시에는 하나의 성 하면 그 성에는 보통 백 명의 사람이 있다라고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십 명 정도면 절반, 절반 정도가 의인인데 나머지 절반의 사람들이 악인이기 때문에 멸하는 게 맞습니까? 라고 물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한 다음에 이렇게 이야기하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답해요? 그래? 그럼 아브라함 좋다. 너가 오십 명만 있다면 내가 멸하지 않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자 아브라함이 또 뭐라고 이야기하죠? 우리 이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예, 아브라함이 오십 명을 요청하죠. 그러자 오십 명으로 인해서 뭐, 뭐라는 거예요? 오십 명 있다면, 그래, 오십 명 있다면 온 지역을 용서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온 지역. 그 오십 명 때문에 뭐라는 거예요? 그 땅을 다 용서해 줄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자 아브라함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아브라함의 반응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예, 중간에 우리가 본문을 다 읽진 않았는데요. 처음에 오십 명을 하는 아브라함이 구합니다. 아니, 백 명, 성중에 오십 명의 의인이 있으면 멸하겠습니까? 안 멸하지, 멸하지 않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래? 오십 명 있으면 멸하지 않을게. 그러자 어떻게 요청하냐면, 그럼 사십오 명은 어떻습니까? 사십오 명의 의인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래? 사십오 명만 있어도 멸하지 않을게. 그리고 또 뭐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사십 명. 그래, 사십 명도 내가 멸하지 않을게. 그 다음에 스무 명. 그리고 마지막엔 몇 명까지 가는 거예요? 열 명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열 명까지 있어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아브라함이 또, 또 계속 이렇게 요청한 거예요. 이르되 주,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마지막으로 십 명, 열 명만 있으면 멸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그럼 열 명에서 멈췄을까요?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롯이 그곳에 있잖아요. 그럼 롯도 있고 롯의 아들들도 있고 그들 며느리도 있을 텐데 롯의 식구만 해도 열 명 정도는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의인이 열 명 정도 있지 않을까 하고 멈춘 거죠. 그래서 이 열 명까지 요청했을 때 하나님께 뭐라고 한 거예요? 열 명으로 말미암아 뭐 하겠다? 멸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은 뭘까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아까 처음에 오십 명으로 했을 때 오십 명으로 인해서 내가 온 지역을 멸하지 않을 것이다. 결국에 이 세상은 악인과 의인이 함께 사는 곳이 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세상은 언제나 악해요. 이 세상에 언제나 악인이 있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악인은 너무 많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악인이 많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의인이 없다는 게 문제예요. 다르게 말하면 의인들이 의인의 역할을 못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한국, 한국 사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저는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요. 세상이 악하고요. 이 사회는 언제나 악할 거예요. 중요한 건 우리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결국에 이 세상이 망하느냐 안 망하느냐는 어디에 달려있어요? 교회가 빛이 되느냐, 빛의 역할을 감당하느냐 안 감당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이 세상은 악해요. 세상은 원래 악해요. 그건 정상이에요. 악인이 많은 것도 정상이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의인이 의인답냐? 의인이 있느냐 없느냐. 그래서 정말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가 바로 서야 되고 의인들이, 성도들이, 믿는 사람들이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문제예요. 그래서 세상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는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해야 되고 믿는 사람들이 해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은 회개를 몰라요. 근데 정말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세상이 변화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정말 중요한 건 악인이 아니라 뭐예요? 의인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가끔 그런 이야기 하죠. 우리가 동, 형과 동생이 이제 다툴 때 형한테 그러잖아요. 야, 네가 양보해라. 네가 형이잖아. 쟤는 동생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잖아. 아는 네가 참아야지. 의인이 어떻게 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의인으로서 정말 역할을 감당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교회가. 그런데 이것은 세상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개인의 문제이기도 해요. 사실 우리도 의인인가? 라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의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내 안에 악이 가득하고 나도 너무나 많은 잘못과 실수를 하는데. 그런데 재밌는 건 이건 똑같이 개인의 삶의 원리에 어, 적용하면 우리는 늘 실수해요. 우리는 늘 잘못해요. 우리는 늘 넘어져요. 그런데 결국에 잘하는 게 있느냐 없느냐. 내 안에 정말 소금, 바다가 삼 퍼센트의 소금이 바다를 짜게 하는 것처럼 내 안에 정말 삼 퍼센트라도 좋은 점, 선한 점, 정말 이런 점들이 있느냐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 묵상하는 것도 그 이유 때문이죠. 정말 하루를 살다 보면, 우리도 세상 속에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처럼 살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그런데 정말 단 십 분이라도, 단 한 시간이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정말 우리가 바르게 살려고 기도하고 했을 때 이것으로 인해서 뭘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뭐 자랑 하나 하면 전 대학교 때 이렇게 조금 이제 친구들하고 봉사활동을 좀 많이 했어요. 봉사하는 단체에 들어가서. 그래서 뭐 봉찰, 봉사활동을 많이 한 것도 아니죠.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공부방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어려운 형편, 어려운 지역에 있는 아이들에 가서 무료로 아이들 공부 가르쳐주는 일을 했죠. 근데 뭐 일주일에 한 번 가서 얼마나 많이 가르쳐주겠어요. 그리고 초등학생들을 주로 대상이니까 아이들이, 부모들이 다 뭐냐면 맞벌이를 하니까 아이들이, 애들이 그냥 방치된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아이들과 가서 놀아주는 거죠. 반나절, 뭐 두세 시간 정도. 공부는 가르쳐주는 건 핑계고. 뭐 일주일에 한 번 그렇게 한다고 아이들이 뭐 달라지겠어요?
그런데 참 제가 그 봉사를 하면서 느꼈던 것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제가 아는 선배가 있는데 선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우리가 이제 같이 봉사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야, 너희들 보면 뭔가 다르다는 걸 느낀다고. 근데 왜 다른가 했더니만 너희들이 그렇게 하는 봉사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싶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주일에 한번 가는 봉사가 별일 아닌 것 같은데 그걸 통해서 너희가 달라진 걸 내가 많이 느낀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제가 공감이 좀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봉사 일주일에 한번 한 시간 가는 거 별 의미 없는 것 같죠? 한 시간 한다고 뭐 세상이 달라집니까? 하지만 그런데 우리가 달라져. 정말 단 한 시간이라도 일주일에, 정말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이십 분이라도 정말 내가 선한 일을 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이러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일주일에 정말 단 한 시간이라도 집중해서 예배 드릴 때 이것이 우리의 삶들을 바꿔가는 거예요. 결국에 중요한 건 뭐예요? 악인이 문제가 아니라 의인이 문제고, 결국에 중요한 건 뭐예요? 내 안에 정말 악이 가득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정말 삼 퍼센트라도 의인이 있는가? 의로운 생각들을 하느냐? 정말 내가 삼 퍼센트 내 시간을 바르게 쓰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는 무엇을 믿는 사람이에요? 삼 퍼센트의 가치를 믿는 사람. 정말 이 세상도 악인이 문제가 아니라 삼 퍼센트 의인이 없음을 믿고, 삼, 의인이 없기 때문을 믿고 정말 삼 퍼센트 의인이 되고자 노력하는 것. 그리고 내 삶에도 삼 퍼센트의 차이를 만들어낼 줄 아는 것. 그것이 주, 중요한 것. 바라기는 우리 다음의 식구들도 정말 이 삼 퍼센트의 가치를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이 삼 퍼센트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내 삶 가운데서도 정말 삼 퍼센트의 차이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줄 아는, 내 시간의 삼 퍼센트를 다르게 쓰고 내 생각의 삼 퍼센트를 다르게 쓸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소원하고, 그랬을 때 우리의 삶이 바꿔질 줄 믿습니다.